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트럼프 당선되면 이제 2024년 11월 대선 때 당선되면 NBC 그리고 MSNBC 대표적인 가짜뉴스들이죠. 나라를 위협하는 반역죄 혐의로 수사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 MBC하고 MSNBC는 CNN과 함께 뭐 뉴욕타임스와 함께 대표적인 가짜뉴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트럼프는 일요일 밤 자기 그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NBC 뉴스하고 MSNBC 가짜뉴스들을 반역죄 혐의로 수사하겠다고요. 자, 트럼프는 그동안 mainstream 미디어를 줄곧 국민의 적 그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뭐 우호적인 언론사도 비난을 했죠. 뭐 팍스뉴스도 비판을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의 Truth Social 미디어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NBC 뉴스하고 MSNBC 모회사인 컴캐스트가 미국의 매우 귀중한 전파를 무료로 사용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반역죄를 적용하겠다고 했는데요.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거의 모든 언론사가 부정직하고 부패했지만 특히 NBC 뉴스의 편파적이고 악의적인 보도로 인해 국가 반역 위협을 받고 있는 컴캐스트와 MSDNC, 그러니까 MSNBC를 이렇게 비꼰 겁니다. MSDNC로 불리는 MSNBC를 조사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또 트럼프는 자신의 첫 임기가 시작될 때 러시아가 2016년 대선에 영향을 미쳤는지 여부를 조사한 두 뉴스기관을 비판하면서 민주당에 대한 큰 캠페인 기여라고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 가장 앞장서서 퍼뜨린 언론사 중에 하나죠. NBC 그리고 MSNBC가요. 트럼프는 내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면 그들과 lamestream 미디어의 다른 사람들이 사람, 사물, 사건에 대해 고의로 부정직하고 부패한 보도를 한 것에 대해 철저히 조사받게 할 것이고 나는 공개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NBC, MSNBC를 비롯해 대다수 mainstream 미디어가 그냥 민주당 전단지나 마찬가지라고 지적한 거예요. 왜 NBC나 다른 부패하고 정직하지 못한 미디어 회사들이 미국의 매우 귀중한 전파를 무료로 사용할 자격이 있어야 하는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민주주의에 대한 진정한 위협이고 국민의 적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여론조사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요. 여론조사에서 지금 트럼프가 9%포인트로 앞서고 있죠. 바이든한테 51대 42%로 앞서고 있다고 제가 전해드렸는데요. 이게 ABC 뉴스하고 워싱턴 포스트가 공동 조사한 결과입니다.
좀 의미심장한 내용이 많이 있어가지고 추가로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18세에서 35세 사이, 그러니까 젊은 유권자들 사이에서 트럼프가 압도적입니다. 53대 38%로 앞서 있어요. 압도적인데 이게 <laughs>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이런, ABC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살짝 앞서고 있다고 53대 38을 두고요. 원래 기본적으로 젊은 층은 민주당을 더 선호하는데 지금 18세에서 35세 이거 남녀 다 합친 거예요. 트럼프가 53대 38로 앞서고 있다는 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학생들 생각도 좀 달라지고 있다는 얘기 아닐까요? 대학생들 생각도. 이제는 무작정 민주당만 찍는 게 아니고 자기네 실생활이 힘드니까 기름값 올라가고 이러니까 화석연료 더 태워야 되는데 자꾸 기후변화 그린 어젠다만 푸시하니까 사람들 이제 학생들 생각도 달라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난 2월에는 50대 43으로 앞섰는데 이제는 53대 38로 더 벌인 겁니다. 격차를. 자, 그리고 남성들 사이에서 79%예요. 지지율이. 트럼프가. 10명 중 2명이 트럼프를. 아, 이거는 이제 백인 남성. 예, 백인 남성. 대학교 졸업장이 없는 백인 남성들 상대로는 80% 압도적인 지지율을 기록 중이고요. 트럼프가. 그리고 남성들 사이에서는 61대 34입니다. 예. 여전히 압도적이에요. 바이든을 상대로. 이거는 인종, 여하를 막론하고 61대 34로 앞서고 있다는 겁니다. 자, 카톨릭 신자들 상대로도 63대 33으로 트럼프를 더 선호합니다. 바이든이 카톨릭 신자임에도 불구하고요. 이건 이제 2월에 63대 33대 지금은 66대 32로 더 벌였습니다. 트럼프가 카톨릭 신자들 대상으로 66% 지지율, 바이든은 32%에 그칩니다. 바이든은 낙태도 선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2020년에 트럼프를 찍은 사람 중에 96%가 2024년에도 트럼프를 찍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2020년 때 바이든을 찍은 사람 중에서는 88%가 내년에도 찍을 거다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자, 2020년에 투표하지 않았다는 사람 중에서는 트럼프가 57대 32로 압도적이에요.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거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 대상으로 57대 32로 트럼프가 매우 앞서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바이든 정부 들어서 더 생활이 힘들어졌다, 재정적으로 더 힘들어졌다는 응답자가 43%에 달했는데요. 이 중에서는 트럼프를 찍겠다는 사람이 84%나 됐습니다. 바이든 찍겠다는 사람 12%에 그쳤어요. 자, 경제에 대해서는 지금 바이든 정부 들어서 경제에 대해서는 74%가 부정적이라고 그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뭐 음식값을 비롯해서요. 그리고 뭐 가스비, 에너지 비용, 뭐 전기요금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수도요금 다 비싸다는 겁니다. 부정적으로 응답을 했습니다. 자, 샘플을 볼까요? ABC 뉴스, 워싱턴 포스트 웬일로, 그러니까 9월 15일부터 20일까지 1,006명 대상으로 했고 영어, Spanish를 이용했다고 그런다. 자, partisan. 옛날에는 민주당원이 훨씬 많았거든요. 이 샘플에서. 근데 똑같이 민주당원, 공화당원 25대 25 이렇게 넣고 인디펜던트 독립 42% 반영한 겁니다.
오차범위 3.5%포인트 이내고요. 와포도 뭐 deep state 언론 아니겠습니까? 예, mainstream media. 그래서 와포가 워싱턴 포스트 이게 여론조사인데 아, 우리가 여론조사 했지만 이거 좀 잘못 나온 걸 수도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아, 코미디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